저는 현재 iOS 개발자 일 년차 서원지, 이름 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대영채비라는 전, 요즘 유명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이제 정, 핸드폰 이제 전기차 전기차를 많이 타, 타고 다니시잖아요. 저는 현재 대영채비 플랫폼에서 플랫폼 일 팀에서 iOS 메인 개발자 서 로이라고 하고, 저는 저는 회사는 마크 user 앱 개발하고 현재는 리오가 같이 운영하는 코딩클럽에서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는 로이라고 합니다. 저는 왜 iOS를 시작하게 됐을까요? iOS 시작하게 된 이유는 개인 앱, 그리고 유아이, 그리고 디자인, 이 세 가지가 이뻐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왜 시작한 개인 앱은 자신만의 이제 앱, 이제 제가 개발한 to-do list, 악발 발표해 주세요. 이제 플랫폼, 이제 헬스 커뮤니티, 그리고 유아이는 이제 안드로이드 유아이보다 조금 더 이쁘고 다양하게 이제 만들 수 있어서 생각을 했고요. 디자인은 자신만의 custom하고 이제 안드로이드 유아이보다 좀 이쁘게 생각해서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저는 어떤, 어떻게 공부를 했을까요? 저는 iOS 개발 일 년 육 개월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육 개월 정도 공부를, 이제 계속 공부를 하면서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개-, 개발을 공부하게 된 이유는 어떻게 개발을 공부했냐면요. 앨런 스위프트 스쿨, 야곰 아카데미, 컴공 선배, 그리고 리우가 운영하는 이제 코딩 클럽에서 개인 프로젝트를 하면서 다른 많은 분들과 프로젝트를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소리를 좀 더 멀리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가까이서 해서. 네.
그리고 유데미,
네.
그리고 유데미라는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큐알코드를 해서 제 개인 <laughs> 스캔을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 앱은 이제 코딩클럽에서 육 개월 정도 이제 일 프로젝트 일 기부터 이제 뒤에 운영진 소나기랑 같이 함께 만든 신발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목차를 이제 설명드리자면 Firebase, 그리고 Firebase 인증, 그리고 Firebase Crush, 그리고 Firebase 에프씨엠, 일명 푸시 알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xCloud는 왜 쓸까? xCloud가 도대체 뭔데? 라는 주제로 생각, 이제 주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Firebase라는 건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모르시는 걸로 알고 계실 거예요. Firebase는 보통 이제 저희가 앱을 인증하고 서버에서 서버에서 저희가 어, 로그인을 하거나 아니면 데이터베이스를 저장할 때 서버가 없을 때 사용하는 플랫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버가 없는데 어떻게 앱 Firebase로 로그인하고 프로필을 가져오고 인증할까? 이걸 이걸 이거를 좀 간편하게 할 수 있게 간편할 수 있게 Firebase는 라이브러리가 이제 생겨서 이거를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구축할 때 조금 서버 없이 저희가 인증을 하고 거기는 데이터베이스 저장하고 프로필 저장하고 그리고 앱 testing이랑 이제 A/B testing 그리고 crush list를 알려주기 위해서 에프씨엠 이제 Firebase 많이 사용하게 합니다. Firebase 인증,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아까 말씀드렸던 로그인, 저희가 로그인 같은 경우 Firebase 설명하면 삼자의 서비스 페이스북, 구글, 애플 로그인 그리고 다른 서비스 계정 같은 걸 로그인할 때 auth라고 생각을 이제 인증이라고 생각한 인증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인증 같은 경우는 이제 삼자의 서비스 서비스가 회원이 저희가 로그인을 했어요. 그러면 그 해당 계정 정보를 가져가야 되는데 그 계정 정보가 저장했는데 따로 가지고 올 수 없어요. 그럴 때 auth란 이제 auth란 인증 플랫폼을 사용해서 구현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예제 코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로그인할 때 이제 이건 SwiftUI로 방식으로 저희가 구현을 했습니다. 로그인할 때 이제 sign in을 할 때 이메일을 이제 파라미터 쪽 받아오고 그 파라미터 받았을 때 에러 했을 때 그 에러 메시지를 로그인 찍히고 찍힐 수 있게 하고요. 그걸 해당 user가 이제 갖고 왔을 때 user session이라는 걸 해서 true일 이제 <clears throat> true일 경우 그 해당 로그인을 로그인 view를 따로 보여주게 이제 구현을 하게 됐습니다. 옆에 보인 로그인 버튼에서 저희가 이메일 text field라는 거랑 패스워드 field라는 거를 갖고 와서 로그인 됐을 때 그걸 이제 해당 로그인은 이제 이메일을 가지고 왔고 그 해당 이제 키보드를 내리고 로그인 state true면 해당 다음 view로 넘어갈 수 있게 구현을 한 로직입니다. 이렇게 로직 이제 구현을 하면 우리가 회원가입을 하고 그 로그인했을 때 그 다음 view로 넘어갈 수 있게 구현을 하게 이제 예제 코드를 만들어서 봤습니다. 근데 Firebase crush list는 뭘까요? Firebase crush list란 저희가 앱을 배포를 했어요. 그럼 만약에 앱이 죽었어요. 그걸 build를 죽는데 사용자는 모르고 개발자는 어떻게 알아, 알아서 그걸 대체, 대체를 해야 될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죽기 직전에 실행되는 코드.
<laughs> 그, 그, 그 코드로 볼 수도 있고요. 저희는 이제 Firebase Xcode Cloud의 organization 들어가시면 build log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로그를 보서 이제 보서 이제 그 해당 로그를 확인하면서 이제 다음 이슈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앞, 앞에 말했을 때 Firebase 에프씨엠을 사용했, 사용했는데 이 Crashes라는 걸 사용하면 조금 더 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Crashes라는 건 저희가 앱을 죽었어요. 그러면 build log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 그 로그에 대한 확인을 Crashes report라는 걸 사용해서 해당 레포트에 대한 이제 정보를 갖고 와서 그걸 좀 정보를 좀 보여줄 수 있게 퍼포먼스적으로 효과해서 이제 레포트를 이제 이메일로 확인해서 이건 오류가 있어 라고 보여줄 수 있게 이제 에프씨엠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좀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어려울, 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비정상 종료 한 번도 안 되면 실행이 안 됩니다. 비정상 종료를 강제적으로 실행해서 그거를 이제 구현할 수 있게 해준 게 에프씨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Firebase 에프씨엠을 적용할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건 의외로 좀 간단합니다. Firebase 에프씨엠, Firebase 적용하는 거랑 비슷하게 Firebase app 점 configure 한 줄로 구현을 해주면 저희는 이제 Firebase 에프씨엠이 적용이 끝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Firebase 에프씨엠을 이렇게 처리, 이렇게 처리하고 우리가 레포트 같은 걸 build log 이런 걸 갖고 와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갖고 와야 할까요? 저희가 Firebase 이제 밑에 밑에 build를 보시면 디에스와이엠이라서 이제 레포트 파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레포트 파일을 어, build phase에서 저희가 이 해당 Firebase의 Crashes report 이제 pot 파일을 가져올 수 있게 구현을 하면서 진행을 이제 앱을 이제 Firebase Crashes를 실행할 수 있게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Firebase 에프씨엠은 뭘까요? 저희가 push 알림, notification center 이런 걸 많이 쓰는데 에프씨엠은 저희가 사용자가 알림, 나는 여기서 물을 먹어야 되는 알림을 설정했을 때 해당 시간이 되면 물을 마셔야 되는데 그 물을 마실 때 알림을 저희가 서버 없이 어떻게 구현을 해야 될까요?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저희는 구현을 안 했을 때 서버가 없이 앱을 개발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에프씨엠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에프씨엠은 모든 사용자 알림들의 해당 시간에 대해서 저희가 이 시간대는 해당 앱을 검증, 점검 중입니다. 그래서 알림을 뜨면서 그 해당 앱을 그때는 앱을 죽여서 이제 build를 못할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 앱을 이제 해당 알림을 이제 어, 해당 이제 이벤트 logging 이런 거 갖고 있을 때 이제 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해당 에프씨엠은 교차 솔루션 플랫폼에 에프씨엠 통해서 개발 진행한 플랫폼에 다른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모든 이제 안드로이드나 iOS에 push 알림 메시지 전송할 수 있습니다. 에프씨엠 적용은 오히려 좀 어렵다고 생각을 들 수 있을, 있을 것 같습니다. 에프씨엠 이제 에프씨엠을 적용할 때는 messaging 처리라는 거 이제 messaging 처리를 할 수 있는데 이 messaging 처리 같은 경우는 이, 어, messaging F 토큰에서 device 토큰을 먼저 갖고 와서 해당 토큰을 이제 Firebase 에프씨엠에 저장을 하고 그 토큰을 가지고 와서 저희는 F, 이제 Firebase에서 push 알림 메시지 이제 logging을 이제 메시지 보내겠습니다라고 생각을 했, 이제 보낸다고 생, 말씀을 드리고 그 이제 버튼 누르면 에프씨엠을 발송할 수 있게 구현을 하게 돼, 이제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앱이 백그라운드나 이제 foreground에서 저희가 앱을 이제 푸-, push 알림 보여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좀 처리할지 많이 고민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많이 어려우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foreground 쪽에서 이제 저희가 user info, user cell phone인데 에프씨엠 messaging에서 앱이 종료되었을 때 앱이 종료되었을 때 그걸 이제 가지고 올 수 있게 구현을 하는, 밑에 보시면 그 코드를 예시 코드를 갖고 와서 completion handler로 우리는 앱이 종료될 때 여기서 이제 앱을 보여줄 수 있어 라고 생-, 이제 말씀 이제 하게 되면 앱에서 나는 앱을 죽어도 앱을 꺼줘도 이제 앱 알림을 받을 수 있어 라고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메인 주제죠. Xcode Cloud, 넌 뭐지? 엑스클라우드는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이십일 년도 작년에 나온 씨아이씨디라는 씨아이씨디는 시스템에 씨아이씨디라는 걸 모르시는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씨아이씨디는 저희가 앱을 배포할 때 보통 archiving을 하고 build를 하고 해당 앱에 이제 앱스토어 들어가서 심사 제출까지 누르는 그 단계를 거치는 게 씨아이씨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씨아이씨디는 그 씨아이씨디를 좀 사용하면 그걸 한꺼번에 한 번에 저희가 만약에 build를 시작했어요. 그럼 그때 바로 build 시작하면서 앱스토어 connect까지 연결할 수 있는 게 씨아이씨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 클라우드 이제 Xcode에서 저, 저 우리도 만들 거야 라고 생각해서 Xcode Cloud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Xcode Cloud는 세 가지 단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Importance of Automatic Building and Testing, Testing and Build Archiving을 한 번에 보여주는 테스트, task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Continuous Delivery, Xcode가 코드에 이제 저희 Git에서 merge를 할 때 그 변화를 감지하면서 자동으로 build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걸 이제 Continuous Delivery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ollaborative Software Development with Xcode Cloud. 저희가 source control에서 Git을 이제 개발을 merge하고 그거 했을 때 managing 할 때 좀 사용할 수 있게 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Development with Xcode Cloud입니다. 근데 우리가 Xcode Cloud 말고 다른 대체 방법 씨아이씨디가 어떤 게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Fastlane이요.
<laughs> 맞습니다. Fastlane입니다. Fastlane은 이제 open source고 좀 저렴하게 좀 빠르게 좀 사용할 수 있는 게 Fastlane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Fastlane은 Fastlane Xcode Cloud에서 좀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Fastlane은 Xcode Cloud는 build했을 때 예상 시간 혹시 몇 분 정도 생각하시고 계신가요? 대략 앱이 크면 삼십 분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Fastlane 같은 경우는 테스트 이제 TestFlight 저희가 올렸을 때 이걸 터미널 올렸을 때 저희는 아까 일찍 와서 testing을 해봤는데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저희 삼분의 일 정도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요. Fast Xcode Cloud는 속도가 오래 이제 여기 이제 스크립트라는 걸 적용 이제 씨아이씨디는 두 개 다 사용을 하는데 이 씨아이씨디 같은 경우는 이제 스크립트 길이는 Xcode Cloud는 저희가 라이브러리 만약에 어, SnapKit, Alamofire 이런 걸 사용할 때 pod 라이브러리만 추가해 이제 이걸 install해서 스크립트 작성을 해주면 되는데 Fastlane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걸 조건에 맞게 다 일일이 구성을 해야 돼서 조금 이따 제가 스크립트 길이를 보여드릴 건데 많이 깁니다. 그리고 여러 플랫폼에 호환성이 가능해서 이걸 아이피를 또 추출하고 그걸 갖고 가기 때문에 조금 많은 플랫폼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Fastlane은 무료인 반면 Xcode Cloud는 이번 연도 말까지 꼭 무료로 사용하는 반면 그 후 육만 구천 원의 한 달의 비용이 발생됩니다. 이 비용이 발생되고 굳이 써야 할까요? 저는 안 쓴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저는 Xcode Cloud보다 Fastlane 스크립트 좀 작성해서 타 플랫폼이랑 사용을 해서 조금 사용할다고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스크립트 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오전에 한 열두 시쯤에 이제 터미널로 build 아이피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해서 Fastlane을 배포를 해서 한 육 분 정도 걸렸네요. 근데 Xcode Cloud 쓰면 한 십 분 정도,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걸 좀 단축시킬 수 있어서 좀 Fastlane을 작업을 해서 사용을 하면 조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해당 이제 보시면 이제 Fastlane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크립트 길이가 길다고 생각, 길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길이는 한 삼백 줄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Fastlane 기-, 이제 기본 틀이고 여기 해당 이제 파, 이제 des가 이제 put이 이제 레, 어, 여기 lane을 하, lane을 이제 터미널에서 fastlane pod install하면 pod를 install하는 방식이고요. 여기서 이제 init을 하면 저희가 어, commit tool 같은 거 있잖아요. 저희가 컨벤션을 맞췄을 때 이 init을 맞추면서 해당 컨벤션을 맞출 수 있게 좀 구현할 수 있는데 이걸 init을 하면 Fastlane으로 컨벤션이 어떤 게 잘못됐고 어떤 게 잘 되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게 구현해 줍니다. 근데 우리가 버전 같은 것도 저희가 직접 일 점 영 점 일, 일 점 영 점 이, 일 점 사 점 영 이렇게 올려를, 올리면서 배포를 해야 되는데 Xcode 클라, Xcode에서 저희가 일 점 영 점 일이라고 저장을 했어요. 근데 배포를 일 점 영 점 영으로 배포할 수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터미널로 include build number랑 확인하면서 저희가 build number랑 이제 같이 이제 build 버전을 확인하면서 구현할 수 있게. Unit test라는 거는 해당 유닛, 해당 앱을 이제 테스트 코드를 작성했을 때 unit test를 구현해서 구현 이제 할 수 있게 제가 스크립트를 한번 짜봤고요. 이제 앱을 build하고 배포까지 하는 스크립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코딩 클럽에서 한 네 분 정도랑 같이 이제 앱을 개발하고 진행하는데 저희가 앱을 배포를 했는데 다른 분이 확인을 못 하잖아요. 이거 확인할 수 있게 저희가 Slack 메시지로 해서 해당 이제 앱이 build가 됐어요. 배포가 됐어요. 테스트가 됐어요. 에러가 발생됐어요. 해당 앱, 에러가 됐을, 발생됐을 때 그걸 보여줄 수 있게 Slack 메시지로 알림을 구현할 수 있고 저희가 업로드 이제 앱, 앱스토어에서 해당 이제 팀 아이디 그리고 이 앱에 대한 버그 수정, 만약에 나, 나는 여기서 다른 앱에 이슈가 이슈가 있어요. 그럼 이슈 수정을 바꾸셔도 이제 앱에 대한 이제 파일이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해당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른데 저희는 에이피아이 키라는 게 있어요. 앱스토어에서 보시면 이제 인증 매체인데 그 에이피아이 키를 갖고 와서 앱스토어랑 이제 비교를 하면서 구현할 수 있게 하고, 여기서 메타데이터라는 거 궁금하니까 메타데이터는 저희가 앱이 앱의 설명이 설명이랑 release release 이번 앱에 어떤 게 수정되었고 어떤 게 다르고 어떤 게 수정이 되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게 메타데이터로 수정을 하면서 굳이 앱스토어로 들어가지 않아도 이제 이 Fastlane release 버전 일 점 영 점 삼이라고 치면 버전에서 다 확인을 하면서 저희가 수정된 걸 앱스토어 Connect까지 자동으로 심사 제출까지 진행할 수 있는 스크립트 제가 구현을 해서 저희 회사에서 제가 적용을 해서 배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혹시, 혹시 질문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모바일에서는 서버를 Firebase를 많이 쓰는 거죠.
네.
근데 저희 제 주변 사람들 중에 어, Swift도 공부하고 안드로이드도 공부하는데 서버는 막상 스프링을 공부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혹시 스프링으로도 그런 backend 쪽을 스프링을 공부했는데 좀 이점이 있을까요?
어, 스프링으로 하면 저희가 이제 Firebase는 네트워킹 이제 세션을 안 구하고 그냥 인증으로 이제 아까 보여줬던 Firebase 인증을 통해서 바로 구현할 수 있는데, 파이 만약에 에이피아이 call을 구- 만약에 스프링 공부해서 에이피아이를 구축을 해서 에이피아이 하면 네트워킹 세션 이제 네트워킹 이제 네트워킹이나 서버랑 에, 모바일이랑 연결할 수 있는 공부를 좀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이제 나는 혼자 개발을 할 거야 그러면 <laughs> Firebase 쓰고, 만약에 서버랑 개발하고 싶어 그러면 에이피아이 이제 스프링이랑 구, 구현을 하면서 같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그 아까 아까 그 어, Firebase crash report 있었잖아요.
네네.
그게 Xcode 자체에서 배포된 앱에 대해서 그 꺼진 로그를 띄워주는 기능이 있다고 알고 있어요.
네. 네네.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근데 Firebase에서도 제공이 되는 거를 지금 알았고 지금 현재 작업 중인 앱에서 그 crash report를 만들 적용을 시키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 어, 둘 중에 어떤 거를 고르는 게 좋고 고려할 사항이 어떤 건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아, 만약에 Firebase 쓰면 Firebase 이제 crash 이제를 사용하시면 되고, 굳이 이제 Xcode에서 만약에 서버가 없이 인증이 구현을 하게, 하기, 하시게 되면 저는 Fire 이제 Xcode Cloud build crash를 확인하면서 거기 해당 오, 오류가 레포트가 확인이 되시니까 그거에서 구현을 한다 생각하는데, 이거는 만약에 나는 Firebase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싶어 그러면 Firebase crash도 이제 crash report를 구현하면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냥 그냥 말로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하는 부분을 Firebase를 통해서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아이폰만 하는 경우에도 Firebase를 통해 알람 설정을 하는데 이점이 또 있을까요?
이점은 이제 아이폰만 했을 때는 이제 Firebase에서 notification center를 많이 쓰는데 그걸 센터를 말고 이제 에프씨엠으로 좀 처리를 하면 메시지가 길거나 사진이 만약에 들어가야 됐을 경우 조금 custom할 수 있게 만들어서 저희가 messaging 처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전 에프씨엠을 좀 서, 이번에 한번 공부를 하면서 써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분 있을까요? 없으면 끝내겠습니다.